양주시립 장욱진 미술관에서 새롭게 수집한 장욱진 대표 작품을 소개하는 신소장품전 장욱진 에피소드2를 개최합니다. 신소장품전 장욱진 에피소드2는 지난해부터 새롭게 수집한 작품들의 예술적 가치와 의의에 대해 시민들에게 알리고자 마련됐는데요. 이번 전시에서는 집과 아이, 가족 등 2020년부터 2021년까지 수집한 장욱진의 대표 작품과 성우스님 시화첩, 서울대 제자인 이만익과 최경환의 드로잉 등 12점을 다양한 아카이브 자료들과 함께 선보입니다. 또한 미디어 파사드, VR 등 실감 콘텐츠로 장욱진의 삶과 예술 세계를 다채롭게 살펴볼 수 있도록 구성됐는데요. 전시 관람은 온라인으로 사전 예약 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장욱진의 삶과 예술 세계를 더 친근하고 재밌게 누릴 수 있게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도록 다채롭게 마련됐는데요. 시민 여러분께서도 장욱진의 미술 세계와 함께 올가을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